그리고 이성에게뿐 아니라 모든 사람과 대화를 할 때도 이 방법을 적용시키면 여러분은 대화의 달인, 그리고 다른 사람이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이 될 거예요. 휘리릭! 안녕하세요. 연애파란불의 파람입니다. 오늘은 철벽도 무너뜨리는 이성과의 대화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좋아하는 남자 여자가 있어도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을 적용시켜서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었을지라도 관심을 갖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성에게뿐 아니라 중요한 자리나 중요한 사람과의 대화에서도 적용시킬 수 있는 대화법이니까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연애 파란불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좋아하는 이성이랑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나요? 그냥 뭐 열심히 대화를 하시겠죠? 아마 이렇게 대화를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데이트 신청을 한다고 예를 들면은 파람아, 혹시 이번 주 주말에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으면 술 한잔 할래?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겠죠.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똑같은 말인데 순서만 살짝 바꿔도 여러분은 엄청난 효과를 맛보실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할 대화법은 도치법이라고 말하는 대화법이에요. 쉽게 말해서 도치법은 문장의 순서를 바꿔서 내용을 강조시키는 방법이에요. 단어를 바꾸는 것도 아니고 순서만 바꾸는데 뭐가 달라져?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직접 보여드릴게요. 아까 예시로 든 파람아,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으면 술 한잔 할래? 이 문장의 순서를 조금 바꿔볼게요. 파람아, 술 한잔 할래? 새로 생긴 술집 핫하다던데 이번 주 주말 어때? 어때요? 아직 모르시겠다고요? 조금 더 설명해 드릴게요. 도치법의 효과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 이야기에 집중하게 만든다. 두 번째는 내 이야기의 예상을 식지 않게 만든다. 이렇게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이 두 가지 효과가 어떻게 드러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아까 말한 파람아, 혹시 이번 주 주말에 시간 괜찮아? 시간 괜찮으면 술 한잔 할래? 전혀 문제 없어 보이는 문장이에요. 하지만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첫 문장인 파람아, 혹시 이번 주 주말에 시간까지만 들어도 우리는 예상이 가능하죠. 아, 주말에 데이트하자고 하는구나 라고. 우리는 직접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도 여기까지만 들어도 무의식적으로 주말에 데이트하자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예상을 해요. 그러면서 주말에 약속이 있었는지, 옷을 뭘 입을지, 거절을 어떻게 해야 할지 등등에 대해서 이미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무의식적으로. 즉, 뒷문장인 술 한잔 하자는 이야기는 집중력 있게 듣지를 못해요. 만약에 주말에 선약이 있거나 상대방이 내가 마음에 안 들었을 때는 이야기를 다 하기도 전에 어, 미안해, 그날 선약 있는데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말한 대로 순서를 조금 바꿔볼게요. 파람아, 술 한잔 할래? 새로 생긴 술집 핫하다던데 이번 주말 어때? 이제는 무슨 말인지 조금 아실 것 같죠? 첫 문장부터 술 한잔 할래? 라고 하면 예상이 되기보다는 궁금증을 유발해요.
언제? 어느 술집? 등등이 궁금해질 수 있죠. 그리고 요즘 새로 생긴 땡땡 술집 핫하다던데 거기 가자. 이번 주 주말 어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니면 먼저 물어볼 거예요. 어, 언제? 어디 술집? 그러면 그때 똑같이 대답을 하시면 돼요. 처음처럼 파람아, 혹시 이번 주 주말에 시간 괜찮아? 라고 먼저 물으면 주말이라는 것에 포커스가 맞춰져요. 그러면 된다 안 된다가 명확히 갈리죠. 만약에 선약이 있어서 시간이 안 된다면 거기서 생각이 끝나요. 하지만 순서를 바꿔서 파람아 술 한잔 할래? 라고 말하면 술이나 술집에 포커스가 맞춰져요. 그래서 그 술이나 술집에 대한 궁금증이나 기대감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선약이 있었다고 해도 약속 날짜를 다시 잡기 훨씬 수월해요. 도치법은 문장 순서를 바꾸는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명확히 설명하면 중요한 말을 앞으로 당기고 나머지 얘기를 뒤로 보내는 거예요. 중요한 말을 앞으로 당기면서 내 이야기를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궁금증을 자극시키고 내 이야기에 집중을 시키는 거죠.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도 중요하지만 연애를 시작하기 전이라면 상대방의 궁금증을 자극하고 내 이야기에 집중을 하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궁금증이 없다면 관계가 발전할 가능성은 훨씬 떨어지겠죠. 어려운 방법도 아니고 단순히 순서만 조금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성에게 호감과 관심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성에게뿐 아니라 모든 사람과 대화를 할 때도 이 방법을 적용시키면 여러분은 대화의 달인, 그리고 다른 사람이 여러분과 대화를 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이 될 거예요. 실제로 정치인이나 연설가, 말 잘한다고 하는 사람이 이 방법을 실제로 많이 써요. 이렇게 말해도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영어를 생각하면 조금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어요. I can be a million YouTubers. 나는 백만 유튜버가 될 수 있어 라는 뜻이에요. 한국어로 해석하면 나는 백만 유튜버가 될 수 있어 라는 뜻이지만 영어 순서 그대로 해석하면 나는 할 수 있어 백만 유튜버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백만 유튜버까지만 들으면 아, 백만 유튜버가 되고 싶구나 를 예상할 수 있어요. 근데 나는 할 수 있어 까지만 들으면 뭘 할 수 있다는 건지 궁금해지죠. 따라서 내 뒷이야기에 집중을 시킬 수가 있어요. 면접이나 발표에서도 적용시킬 수 있어요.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말하면 어쨌든 말하는 중간에 어떤 의도인지는 파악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집중도가 떨어지면서 마지막 중요한 이야기를 할 때 마음대로 판단해버리거나 듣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요. 이유는 이러이러해요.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도 명확히 전달하고 상대방에게 궁금증을 유발시켜서 내 이야기에 집중시킬 수 있게 만드는 거죠. 모든 말에 이 방법을 적용시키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러면 말하기도 힘들고 듣는 사람도 힘들어요. 하지만 중요한 말이나 대화 중간에는 꼭 적용시켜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을 바라보는 남자의 눈빛이 여자의 눈빛이 달라질 거예요. 외모나 성격도 중요하지만 결국 연애를 오래 유지시키는 거는 매력이에요.
그리고 매력이 예상이 가능하고 상상이 가능한 영역이 있다면 매력적이라는 말을 듣지 못할 거예요. 예상을 넘어서 예측 불가한 점이 매력으로 다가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사소하지만 어려운 부분이 아닌 만큼 꼭 이 대화 방법을 적용시켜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랄게요. 저 파람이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연애 파란불이 뜨기를 진심으로 응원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히리릭.